나는 지금 자라는 중. 윤보영. 가끔은 지나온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5학년 때는 3학년으로, 4학년 때는 2학년으로, 잠들기 전에 돌아가고, 어려운 문제 풀 때 돌아가고, 돌아가면 반에서 키가 제일 크고 공부는 다 아는 내용, 시험은 보나마나 100점. 100점을 보고 선생님이 좋아하고 엄마 아빠도 좋아하겠지? 할머니는 자랑까지 하겠지? 엄마도 그랬고 아빠도 그랬고 고모도 그랬다는 걸 삼촌 이야기 듣고 알았습니다. 이런 생각하면서 자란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떡볶이, 정두리. 달콤하고 조금 매콤하고 콧잔등에 땀이 송골송골. 그래도 호호거리며 먹고 싶어. 벌써 입속에 침이 고이는걸. 맛있다 소리도 함께 삼키면서 단짝끼리 오순도순 함께 먹고 싶어.